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력입니다. 자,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먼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과연 구독자 백 명을 돌파할 수 있을까? 걱정이 앞섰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드디어 구독자 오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손으로 한 땀 한 땀 눌러주신 그 한 개 한 개 모든 구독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일상에 지친 여러분들께 웃음을 드릴 수 있는 낚시꾼 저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낚시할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청주 신송에 있는 자그마한 소류지입니다. 현재 시간이 오전 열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예고했다시피 원래는 대청호로 도전을 하려고 했으나 그쪽에 조사님들이 너무 많이 몰려 있답니다. 자리가 없을 정도래요. 오늘이 주말이다 보니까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 워낙에 대청호가 조황 소식이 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말이라 사람들이 많이 몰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곳을 피해서 이곳 신송에 있는 약 이천오백 평 규모의 아담한 소류지로 자리를 이동을 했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하룻밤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일찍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할 수 있는 모든 세팅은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다른 미끼보다는 글루텐 위주로 낚시를 하기 위해서 대편성 대수도 좀 줄이고 그 다음에 길이도 좀 줄였습니다. 그래서 짧은 대 위주로 한 아홉 대 정도 편성을 해서 오늘 낚시를 할 겁니다. 물론 긴 대도 한 대 펴놨어요. 사팔 대. 사팔 대는 생미끼를 껴서 멀리 투척을 해놓고 신경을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준계곡형 저수지다 보니까 수심은 좀 깊은 편이에요. 제일 좌측, 제일 우측에 짧은 대 두 대를 제외하고는 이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의 수심이 나옵니다. 깊은 곳에서 입질을 받으면 손맛 하나는 끝내줄 것 같아요. 자리가 조금 협소해가지고 텐트를 피질 못했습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파라솔도 좀 피기 힘들고 오늘 아무래도 전투 낚시가 될 것 같아요. 비록 오늘 날씨는 좋진 않은데 물색이 많이 탁하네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지금 난리 났을 것 같아요. 지금 비바람 몰아닥치고, 일기 예보상에는 원래 강풍은 예보가 돼 있었는데 비올 확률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었거든요. 근데 뭐 지금 엄청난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진짜. 에라 모르겠다. 낚시고 나발이고 김밥이나 먹자. 아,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 밥을 먹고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지금 비바람이 불어닥치니까 춥고 배고파서 안 되겠습니다. 김밥으로 요기를 하고 차 안에서 지켜보다가 상황을 비가 그치면 나가서 낚시를 이어가겠습니다. 아유, 어떻게 저는 가는 곳마다 이렇게 비바람을 몰고 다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진짜. 아, 용왕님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아, 아니 나는 둘째치고 우리 전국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걱정입니다. 지금 이렇게 비바람이 몰아치는데 어떻게 아무 일 없으세요? 아, 제가 너무 걱정되네요. 저는 뭐 괜찮아요. 저는. 근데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님들이 걱정이에요. 일단은 좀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하셔가지고 좀 쉬엄쉬엄 낚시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마 토요일이라 오늘 다들 밤 낚시를 하고 내일 철수들을 하실 거예요. 어, 안전하게 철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김밥 다 먹었으니까 커피 한 잔 빨아주는 센스! 아, 좋다. 아, 오늘 뭐 낚시하겠어요. 이래가지고 날씨. 아, 진짜. 이러다 또 이따 밤에 또 느닷없이 전설의 옷자 하는 거 아니요? 꿈이지 꿈. 아, 그나저나 씨, 도대체 언제 그치는 거야 비는. 아. 야, 여러분 화면상으로 보이세요? 하, 지금 눈 와요, 눈. 오, 하늘에서 눈이 와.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네요 진짜. 인천 상륙작전의 영웅이신 맥아더 장군이 이 광경을 목격했다면 아마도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Shut the fuck!
아이고, 무서워라.
와, 진짜 샷다 빡이다, 샷다 빡. 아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지금 좌대며 낚싯대며 뭐며 의자며 뭐 다 젖, 다 젖었겠네. 지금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야, 올겨울에 눈이 하도 안 와서 저는 이럴 줄 알았어요. 삼월달이나 사월달에 한번 사고 칠 줄 알았어. 야, 겨우 내내 눈이 안 오더니 봄이 돼서 오네. 봄이 돼서 와. 인내를 가지고 기다리겠습니다. 눈이 그칠 거예요. 눈이 그치면 낚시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드디어 눈이 그쳤습니다. 어, 이거 지금 물 고인 거 봐요. 안 되겠어요. 지금 바닥이 질퍽해서 장화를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이 좋아서 장화 안 신으려고 그랬는데 지금 태풍이 휩쓸고 가는 바람에 바닥이 다 젖어가지고 질퍽해가지고 장화를 좀 신어야 될 것 같아요. 태풍이 휩쓸고 간 참혹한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모든 장비들이 다 젖었습니다. 허리가 아파서 의자 뒤에 쿠션을 놔뒀는데 쿠션이 지금 눈이 쌓인 거 보이세요? 야, 참혹합니다. 참혹해. 진짜 눈 뜨고는 볼 수가 없네요. 처참한 모습으로 널브러져 있는데 장갑과 난로. 난로 안 켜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 진짜. 자, 아무튼 한바탕 소동이 있었습니다. 이제 고요함을 되찾은 저수지입니다. 바람은 조금 불지만 낚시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와, 다행입니다. 눈비가 그치고 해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좋은 징조예요. 분명히 오늘 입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저녁 일곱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이제 서서히 어두워지고 있어요. 마을 이장님도 케미불을 밝히셨네요. 십일월 달에 낚시하는 기분이에요. 손이 시려워요. 뭔가 조용하고 포근하고 잔잔한 분위기 속에서 밤낚시를 즐겨야지 기분이 좋은데, 지금 맞바람을 맞으면서 낚시를 하려니까 투척하기도 힘들고 여러모로 지금 애로점이 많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악천후 속에서 참고 인내하다 보면 뭔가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맞은편에 가로등 때문에 눈이 아프네요. 저게 밤이 좀 깊어지면은 꺼질 텐데 안 꺼지나 저게? 한 열한 시, 열두 시 되면은 꺼질 것 같은데? 하긴 뭐 저거 꺼지기 전에 제가 먼저 잠들 것 같아요. 워낙에 말뚝이라 지금. 어우, 왜 이렇게 입질이 없지? 오자터야 뭐야 이거? 오자터야 이거? 아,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아무도 없어요. 저밖에. 뭐 가끔 라니 형이 왔다 갔다 하는데, 라니 형 아시죠? 밀림의 제왕 고라니. 고라니만 저쪽에서 깍깍거리고 아무도 없습니다. 저 혼자예요. 뭐 소리 질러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입질이 너무 없어서 제가 미쳤나봐요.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근데 진짜 오자터 같아요. 완전 초말뚝입니다. 까딱도 안 해요. 현재 시간이 밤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온종일 불던 바람이 드디어 딱 멈췄습니다. 지금부터가 본 게임이에요. 찌에 한번 집중해 볼게요. 아, 어, 어. 하품이 그냥 자동으로 나오네. 아, 씨발, 도대체 얼마나 큰 게 나오려고 이렇게 뜸을 들이는 거야?
저력티비 구독자라고 하시네요. 가까이 가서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 추우셨어요?
아, 어제 엄청 춥더라고요.
어, 엄청 추웠죠?
네.
보니까는 지금 막 의자도 얼어있고 손맛은 좀 보셨나요?
어, 어제 여덟 시 되는 거 한 마리 하고 그 이상은 안 나오네요.
예. 와, 여덟 치 되는 거 큰 거 잡으셨네요.
좀 잡으셨어요?
아니, 저는 지금 아직 손맛도 못 봤는데, 어우, 여덟 치 잡으셨으면 큰 거 잡으셨는데?
네. <laughs>
제 채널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하.
저력티비만의 매력이 있다면?
어, 다른 붕어 낚시 방송은 조금 지루한 감이 있는데, 어, 저력티비는 좀 중간중간에 개그 요소가 있어서 지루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저력티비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저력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새벽에 입질도 없고 너무 추워서 차에 들어가 쉬고 동이 트고 지금 자리로 나왔습니다. 해가 많이 올라와서 이제 수면을 따뜻하게 데워주니까 아마 물속 고기들이 활동을 할 거예요. 지금부터 오전 낚시를 한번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지금 사팔대 지렁이 미끼를 껴놨는데 잔챙이가 붙은 것 같아요. 지금 찌를 가지고 놀고 난리 났습니다. 올렸다 내렸다. 잔챙이 건들지 말라고 일부러 여러 마리를 껴놨는데 끝에 자꾸 노는 것 같아요. 큰 놈이 와서 한 번에 싹 흡입했으면 좋겠는데 잔챙이들이 지금 주변에 와서 좀 노는 것 같습니다. 찌에 확실한 반응이 있으면 챔질을 할게요. 지금은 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 어우, 세 개가 한 번에 올라오니까 뭘 쳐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아니, 세 개가, 찌가 세 개가 동시에 움직이면 나보러 어떡하라는 거야. 아이씨, 뭐 때로 덤비는 거야. 뭐야 이거. 하나만 올리자, 하나만. 아, 이거는 물었나? 아, 잔챙이라 씨발 제대로 먹지를 못하네. 요건 걸렸나? 아, 계속 가짠데 저거 입질이. 챔질을 하려고 낚싯대 손이 가면 내려오고, 그러다 쭉 올리다가 또 손이 가면 내려오고, 지금 뭐 붕 애들이 저를 가지고 놀고 있네요 지금.
요거는, 아, 안 걸리네. 가짜네, 가짜. 가짜요, 가짜. 범인 검거하러 나서겠습니다. 한 마리만 껴볼게요. 역시 여러분, 저는 의지 한국인입니다. 범인을 검거를 했습니다. 일단 낚시를 와서 무언가를 낚았다는 것에 의미가 있는 거 아닙니까? 꼭 뭐 큰 붕어를 낚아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응? 정확하게 입걸림 됐죠? 네. 이것도 하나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사이즈에 연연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예. 사이즈에 연연하면 안 돼요. 낚시를 즐겼다는 데 의미가 있는 거지. 아, 솔직히 목욕탕 가면 저도 사이즈는 안 밀립니다. 누구한테도.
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낚시를 즐긴 것에 만족을 하자고요, 우리. 자, 그래도 철수하기 전까지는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영상에 유독 고기가 등장을 잘 안 함에도 불구하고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요즘 제가 살면서 가장 큰 에너지 같아요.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재밌다 그 한마디, 그 댓글을 볼 때마다 기운이 나고 에너지가 됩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늘 여러분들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영상 보시면은 댓글, 의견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